기도 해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속 지금 며칠째 논란이 되고 있는 게 의학 관련된 교육을 육 년제에서 오 년제로 바꾸는 것 관련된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어, 어떻습니까? 육 년제 지금 의대 교육을 오 년제로 바꾸는 것, 뭐 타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사실 이 자리에서 그 강론에 대해서 실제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되는지를 말씀드리는 것보다 그 문제 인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저는 이게 교육부 장관의 배임행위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여지껏 정부가 의료계와 소통을 하지 않으면서 여지껏 버텨오다가 의료계와 교육계, 나아가 이제 이공계의 미래까지 작사를 내놓고 이제 와서 내놓은 대책이라는 게 사실 의대 오 년제라는 게 굉장히 개탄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치대, 약대, 수의대도 육 년인데 의사를 양성하는데 오 년 만에 교육을 하겠다는 게 사실 굉장히 귀를 의심케 하는 발언이었고요. 어떻게 이게 공정과 상식을 기치로 하는 정부에서 의료 대란을 이 지경으로 만들어 놓고도 이제서야 내놓은 해법이 의대 오 년이라는 게 사실 의사들의 전문성에 대한 굉장한 모욕이 아닌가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네. 아니 뭐 저희 당에 그렇게 우호적이지 않은 보수 언론의 사설에서도 이 오 년제 교육 관련된 비판적인 내용들이 많이 실리고 있, 있고 오늘 또 교육부 장관이 의료 관련된 여러 단체들과 소통했다고 했는데 바로 반복, 반박, 반박 성명이 나왔더라고요. 오히려 그 이야기 나누는 자리, 자리에서 어, 오 년제로 바꾸는 건 불가, 불가하다, 안 된다라는 입장을 전달했을 뿐인데 마치 이제 의료계의 입장을 듣고 오 년제로 바꾼 것처럼. 예, 알겠습니다. 자리에 해주시고요.